이번에는 무리함수의 그래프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팔 번 문제 보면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지나는 사분면을 모두 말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사분면 문제가 나오면 항상 y절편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y절편을 확인한다. 자, 일단 얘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x의 계수로 묶어줘야 된다라는 걸 생각해서 y는 루트 이 갈호 x 플러스 이분의 오. 자, 분배 법칙 하면은 이분의 오하고 이를 곱하면 오가 되겠죠. 플러스 일이라고 쓰고, 자, 이렇게 쓰면 뭘 생각해야 되냐면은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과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이 없다고 생각하고 식을 다시 한번 쓰는 거예요. y는 루트, 자, 얘들이 없다고 생각하고 식을 쓰면 이엑스만 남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렇게 화살 하나 만들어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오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구나를 생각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자, 먼저 y는 루트 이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y는 루트 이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면 어, 대충 그리면 그냥 이렇게 일 사분면 쪽에 그래프가 그려질 것이고, 자, 그리고 우리가 그려야 되는 것은 바로 이 그래프예요. 이 그래프. 자, 이 그래프, 방금 전에 그린 y는 루트 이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오만큼 평행이동하고, 자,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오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을 한 다음에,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프를 똑같이, 자, 이렇게 그려주면 이 그래프가 바로 팔 번 문제의 그래프가 된다. 자, 지나는 사분면은 제일 사분면과 제이 사분면을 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